정말? 정말 칼씨가 날 여기다 업, 업어다 눕혔단 말이야?
그렇다니깐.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내가 아무리 술이 챘더라도 남자 등에 업혀왔을 리가 없어.
아,
야, 우령아, 우령아, 내가 정말 칼씨 등에 업혀왔니?
어휴, 널찍한 등에 얼굴을 푹 묻고 잘도 잡디다.
어, 얼굴을?
그뿐이면 말도 않겠어.
뭐, 뭘 어쨌는데?
가슴.
가슴?
아, 그만해, 도.
와, 칼씨가 그 보통 크만 게 아니더라고. 언니, 칼씨 손이 좋고 그 큰 손으로 언니 히프를.
히프를?
아, 그럼 사람을 업었는데 두 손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
칼씨가 내, 내 히프를 만졌단 말이야?
뭐야?
할아버지, 오인태 씨가 왔어요.
제가 종을 좀 쳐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식구들을 집합시킬 때 치는 종이라고 들었습니다.
아니, 이놈이 뭔데 이런 새벽부터 온 집안 식구들을 집합을 시켜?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인사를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지금밖에 없을 것 같아 찾아왔습니다.
아니, 이, 사, 이 사람아, 아, 이거 아침부터 웬일이야?
인태 씨.
아홉 시까지 대전에 도착해서 기업 진단을 해야 합니다.
아이, 이놈 봐. 이놈 아주 철저하게 지놈 중심이야. 난 자네 같은 바쁜 사람 내 국으로든 인사받고 싶은 생각 없어.
아, 이제, 아이고, 이 사람아, 이거.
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전화라도 하고 오시죠.
그럼 쓸데없이 손님 맞을 준비를 하게 되고 번잡스럽죠.
아, 글쎄, 본잡스러운 건 나도 싫어.
좋아요. 간결하게 인사해요. 바로 밑동생 우령이에요.
반가워요.
와, 너무 잘생기셨다.
까불지 마.
처제한테 용돈 잘 줄 거죠?
말 잘했어. 이런 건 분명히 해두는 게 좋아. 명분이 뚜렷하지 못한 돈은 줄 수 없어.
뭐예요?
아, 이제 저 맨 아래 동생 소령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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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간 없다, 시간 없어. 어? 자네 말이야, 이 할아버지께서는 말이지, 노인이시긴 해도 이 설명이 긴 걸 싫어하셔. 간결하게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잘 살겠습니다. 딱 한마디만 해.
아빠, 이 사람 시간 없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아버지, 긴 얘기는 않고 저 간결하게 자기 결심을 말씀드리겠답니다.
해봐.
갑자기 입이 막혔나?
아, 이 사람아, 어서 얘기를 해봐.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잘 살겠습니다. 전 그런 약속을 하지 않겠습니다. 시작하면서 결론부터 약속할 수는 없습니다.
아, 이 사람아, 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빠, 그건 저 역시 동감이에요.
도, 도, 동감?
아범은 가만히 있어.
아니, 아버지, 아니 내일 모레 결혼할 애들이 이게 도대체 무슨 회개망측한 얘기입니까 이게?
아범은 가만히 있어.
하하, 나 이거야.
그러니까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지 대머리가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 이 얘기야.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일까지 약속드리기보다는 남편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런 대단한 약속을 하려고 이런 새벽에 이 먼 데를 왔구만.
얘들아, 나와서들 인사해라.
형부 되기 전까지는 왕소금씨라고 부르겠어요.
야, 야.
놔주세요. 제 저러는 걸 누가 막겠어요.
안녕히 가세요.
잘 들으시죠? 그럼 가보겠습니다.
응, 그래 그래, 어서 가봐. 응? 그래, 조심해. 야, 우령아, 너 우리하고 가족이 될 새 사람이야. 아, 그런 말버릇이 어딨냐?
어째 언니가 불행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정확한 게 좋은 거다.
관대하고 넉넉한 게 더 좋은 거예요.
사람 속은 두고 봐야 알아.
야! 너 내 앞에서 그 결론 같은 소리 하지 말랬지?
예, 원성 낮춰. 아니, 너 아침부터 싸울 거야?
아범 들어와라.
아, 예.
어떻게 너 같은 애하고 엄마 뱃속에서 열 달씩 같이 있었는지 모르겠다.
아, 그래서 먼저 뛰어나가는 바람에 언니 됐잖아.
또 결론이야.
차령이 어떡할 거야? 아, 차령이 어떡할 거야? 인생 끼고 살 거야? 행동을 해라, 행동을.
아, 아버지, 신랑감이 그렇게 쉽게 구해지는 겁니까?
시끄러!
아, 사실 저도 이 차령이를 어떻게 할 것인지 많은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워놨습니다. 어릴 때부터 차령이가 바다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차령이를 데리고 그 작은 바닷가 보건소에 머물면서 단둘이 살 겁니다. 무료 봉사하겠다면은 보건소에서도 환영을 하겠죠.
그 못난 소리 좀 제발 집어쳐.
아버지,
돈 축낸 거 사과해요.
아, 그간 돈 거 큰 문제 아니야. 허튼 데 쓴 것도 아니고 내장공사 계약금 줬더구나.
그러니까요. 계약금 뗄 수 없잖아요. 인부들 보낼 테니까 공사하세요.
중대한 의논이라는 게 그거냐? 그거라면 난 자신 없다.
오빠!
집으로 들어가자.
피부센터 약속 받기 전엔 안 들어가요.
아, 그럼 밖에서 살렴.
아니, 오빠까지 정말 나한테 이럴 거예요?
아니, 너까지 정말 나한테 이럴 거냐? 아, 이리 와. 앉으라고 하시지 않냐.
애비 안 보니까 살만 나든?
저도요, 조카들 위해서 뛸 만큼 뛰면서 살아요. 피부미용센터 성공시킬 수 있어요.
나 조카들 중심을 해주는 대신 나하고 흥정하자는 게? 흥정하자는 거야?
아, 저 아, 아버지, 저, 아, 그게 좀 말이 그렇다는 것이지.
서두로 돌아가자. 그래, 저쪽에서 무슨 조건을 내가 걸었어? 내가 알아야 허락을 하든 말든 양양간의 결정이 날 거 아니냐?
아, 저 아버지, 그 사람이 아직 그 저, 예, 지, 집이 없답니다. 그래서 저, 그 조그마한 아파트라도 하나.
이것들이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버지, 차령이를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뭐, 뭘 냉정하게 생각하니?
그런 조건도 안 붙여주면 누가 데리고 살겠어요?
옛날 사람?
그렇잖아. 요즘 세상에 어떻게 언니 먼저를 고집할 수 있겠어. 그동안 나 때문에 속 많이 썩었지.
언니, 지금 이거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그럼 난 언제나 진심이잖아.
<laughs> 언니, 어쨌든 고마워.
미안해.
이렇게 확 풀어버리니까 얼마나 좋아. 언니도 속이 후련하지? 오늘 참 이쁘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고마워.
세령아, 이제 언니가 마음을 바꿨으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네 결혼 마음껏 축하해 주실 거야. 그러니까 네 마음껏 다 받아. 응?
자령 씨, 나 기침 여러 번 하고 들어왔습니다. 왜 이렇게 놀라세요?
진짜 안 돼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다듬이 소리 녹음하라고 할아버지께 승낙 받고 내려왔습니다.
저, 정말 할아버지께서 승낙하신 거예요?
음, 그럼 난 거짓말 못합니다.
저, 정말이에요?
못 믿겠으면 할아버지한테 여쭤보세요. 음?
미스터 칼!
Verflucht nochmal, das ist kaputt. 잡음 들어갔어요. 미스 권 때문에 이 녹음 망쳤어요.
녹음이고 녹하고 왜 여기 들어 앉았는 거요?
다듬이 소리 녹음하는 거예요.
아, 다 시끄러! 미스터 칼, 나가주세요.
왜 이렇게 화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나가라니 나가죠. 자령 씨, 다음에 다시 부탁합니다.
저 인간이 보면 볼수록 은큼해.
고모, 외국 사람이 한국의 소리를 귀중하게 여긴다는 건 너무너무 고맙고 순수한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기껏 다듬이 소리냐. 너도 이제 제발 사고방식 치마 저고리 좀 벗어. 서태지와 아이들, 투투, 룰라, 듀스. 걔들 국제시장에 내놔도 손색 없어. 그런 한국의 소리에 미쳐볼 수 좀 없냐? 그리고 네 결혼은 이 고모가 전적으로 책임질 테니까 기다려. 알았지? 야, 나처럼 남자에 대해서 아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아니야, 그냥.
그냥?
가방 싸. 맥주 한 잔 살게.
나 오늘 여기서 리포트 작성하기로 약속했어. 열한 시 반까지.
누구하고?
내 자신하고.
자기하고 한 약속인데 뻐길 수 있잖아.
안 돼.
막간애처럼 굴지 마라.
그런 말 쓰지 마.
언어 감각이 맞지 않아서 같이 못 놀겠군.
언어도 아니야.
그럼 뭐야?
안 쓰는 게 좋아. 신문이고 텔레비전이고 문제가 좀 있어. 야타족이다 오렌지족이다 존재하는 게 현실이라 해도 어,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다 그런 것처럼 과대 포장까지 해서 떠벌리는 건 그건 잘못된 거야. 너 매스컴의 타락은 핵보다 더 무서운 거다.
가방 쌀 수 없다 이거지?
응.
야, 내가 너 하나 바라보고 한강다리 건너서 여기까지 달려왔다.
아, 그래서 나 지금 미안해.
미안해할 거 없어. 나 너 아니래도 친구들 많아.
화났어?
천만에.
야, 야 우령아.
간다.
야. 아, 전화할게.
아, 맛있겠다. 저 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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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할아버지,
응, 그래, 이 얘기하렴.
언니, 저요 아버지 모시고 살 거예요.
뭐, 뭐야?
저 아버지 모시고 영영 결혼 안 하고 살 거예요.
아야!
너무도 많은 사람 중에 반은 남자 그리고 반은 여자.